지금 저녁, 아, 지금 저녁 열 시 사십이 분인데 지금 운동을 하러 헬스장에 가고 있습니다. 헬스장에 가고 있는데 헬스하는 모습은 사실 아직 못 찍겠고 한번 오고 가고, 아, 유튜버인 척 하면서 걸어가기. 아, 근데 지금 날씨가 엄청 추워요. 이걸 왜 하냐면 말을 제가 너무 못하는 것 같아가지고 연습할 겸 한번 이걸 해보겠습니다. 항상 뭐 이렇게 뭐 지나간 사람들이 있는데 아무렇지 않은 척. 근데 어차피 지금 여기에는 지금 사람이 별로 없어서 혼자 이렇게 떠들면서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내용은 사실 아무것도 없어요. 내용은 없고 그냥 헬스장 가는 영상. 뭐 헬스장도 뭐 그렇게 멀지 않고 가까이 있어가지고 저, 저 큰 신호만 이제 넘어가면은 헬스장이기 때문에 예, 가깝습니다. 이렇게 무작정 무슨 얘기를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무슨 말을 해야 할지도 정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말을 하면서 걸어가는 게 참 쉽지 않네요. 근데 이것도 뭐 하다 보면 늘겠죠? 어, 근데 사람이 엄청 많네요. 사람이 엄청 많지만 저는 전문 유튜버인 척을 하면서 건너고 있습니다. 예, 건너가고 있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사실 조금 창피해요. 왜 사람 왜 이렇게 많지 이 시간에? 사람들을 뚫고 지나왔어요. 지금 제가 다니는 헬스장은 여기인데 지금은 시간이 늦어가지고 저기 정문이 닫혀 있어서 후문으로 들어가야 됩니다. 창피해. 거의 다 왔습니다. 그럼 운동을 하고 오겠습니다. 아, 운동을 끝마치고 나왔습니다. 아, 힘들었어요. 힘들어도 헬스장이라는 게 좀 그런 것 같아요. 하러 가기 전에는 진짜 너무 가기 싫다. 너무 가기 싫고 진짜 너무 하기 싫다. 근데 이제 또 막상 와서 막상 와서도 똑같아. 사실 막상 와서도 너무 힘들어. 할 때도 아 너무 힘들어. 근데 이제 딱 복근을 마지막으로 하고 이제 끝내는데, 끝나고 나서 제가 락커로 들어갔을 때 락커로 들어갔을 때도 사실 그때까지도 힘들어. 언제부터 좀 괜-, 상쾌해지느냐, 딱 샤워 샤워를 하고 딱 나오면은 그때부터. 그래서 원래 저는 처음에 초반에는 그러니까 운동 끝나고 집에 가서 샤워를 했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그냥 샤워까지 그냥 헬스장에서 하고 그래야 그나마 좀 살 것 같아. 안 그러면은 집에 가서 샤워하기 전까지 또 힘드니까. 아무튼 그래서 저는 오늘도 사실 오기 전까지만 해도 오기 싫고 귀찮고 나 오늘 운동 제낄까 이렇게도 생각하고 했지만 그 귀찮음을 이겨내고 딱 운동 나오니까 사실 어제도 제꼈거든요. 귀찮음을 이겨내고 딱 오니까 이제 또 막상 왔으니까 처음에는 아 그냥 아 몸만 풀 정도로만 하고 갈까 라고도 생각을 했지만 마음을 고쳐먹고 아 온 김에 제대로 하자 해서 네, 제대로 했죠. 운동 제대로 하니까 오늘 근데 왠진 모르겠지만 뭔가 아직 사실 작은 몸이지만 좀 펌핑도 되는 것 같기도 하고 나름 열심히 운동을 하고 딱 나오니까 또 상쾌하고 너무 좋고. 근데 지금 아 오늘 금요일이라서 그런가? 열두 시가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엄청 많네요. 사람들이 엄청 많아서 사실 이게 좀 소심하게 말을 하고 있지만 그래도 뭐 헬스장부터 우리 집까지 그렇게 멀지 않으니까 사실 길이 이 큰 길로 안 가도 되고 저 골목 쪽으로 가면은 사람도 없고 조금 부끄러운 그런 게 없겠지만서도 근데 저쪽으로 가면 너무 어두워서 그래도 일단 뭐 어차피 뭐 운동하는 거 영상 조금 찍긴 했는데 그거 뭐 얼마 못 쓸 것 같아가지고 그래도 헬스장에 사람들이 좀 있고 해서 잘 못 찍었으니까. 그리고 운동에 좀 집중하느라 또 동영상 찍기도 그렇고 사람들 막 지나 왔다 갔다 하고 막 그러는데 부끄럽기도 하고 해서 아무튼 오늘의 운동 가기, 운동 갔다 오기도 동영상 영상. 근데 뭐 사실 뭐 아무것도 없지. 내용이 사실 없긴 하지만 아무도 안 본다 생각하고 그냥 한번 일기처럼, 일기라고 하기에도 좀 아무것도 없긴 하지만 그냥 헛소리. 아, 제목을 뭐라고 해야 되지? 오늘 금요일이라서 사람들이 좀 많나 보네. 아, 가다가 닭꼬치라도 좀 사먹고 갈까? 그래야겠다. 닭꼬치를 먹어보겠습니다. 아, 근데 저기 닭꼬치 먹는데 사람들이 좀 많네. 그래도 뭐 죽을 수 있지 뭐. 롱닭꼬치 하나 순한 맛으로 해서 주세요.
네.
이
뒤에 있어. 갔다고 오대 안 걸려. 금방 돼요.
요거는 소스 먼저 뿌려드릴까요? 먹을 거예요.
먹고 갈 거예요. 아, 점검이 풀리는 시간이 있는데.
수고하세요. 뭔가 닭꼬치를 먹었는데 뭔가 더 배고파졌어. 더 먹고 싶었는데 뭔가 여기 카메라 찍으면서 먹기도 불편하고 뭔가 사람도 계속 몰리는 것 같고. 아, 카메라 사고 싶다. 액션캠. 전문 유튜버처럼. 아무튼 이제 집에 다 왔네요. 편해. 단백질 보충제 마셔버리기. 음.